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지금 눈에 보시는 거는 사미 특대입니다. 굉장히 큽니다. 마리당 일 킬로그램가 넘는 거고요. 네 마리 무게 합해보니까 아까 사 점 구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. 굉장히 큰 사이즈의 정말 왕특대 갈치를 저희가 오늘 경매를 받았고요. 사실 오늘 들어온 배들이 이 배 빼고는 다 작아서 마리갈치를 오늘 이제 매입을 못할 뻔 했는데 다행히 어, 경매를 받았습니다. 큰 사이즈가 이제 또 배들이 막 조업을 나갔기 때문에 좀 귀한 편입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많이 찾으시는 또 오미갈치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오미갈치는 어, 지금 마리당 팔백에서 구백 그램 정도 되는 크기의 무게고요. 어, 아까 다섯 마리 재보니까 대략 무게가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. 사 점 육 킬로그램도 있었고요. 그래서 싱싱한 특대 먹갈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사이즈를 드시는 것도 좋고요. 이 오미갈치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좀 더 작은 육칠백 그램에 어, 이, 오늘 육칠백 그램 정도 들어갑니다. 이 신미갈치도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아까 재보니까 대략 다섯 마리 했을 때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사지 정도, 이 정도 크기에, 근데 두께가 굉장히 두껍죠? 이 정도 사이즈의, 어, 갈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 연락주세요. 이렇게 날씨가 눈이 아직 안 오기 때문에 마리갈치도 많이 저렴하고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